약간의 지연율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떨어져요. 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아이패드 프로 3세대를 드디어 구입을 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3세대에만 쓸 수 있는 애플펜슬 2세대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애플펜슬 2세대가 애플펜슬 1세대에 비해서 어떤 단점이 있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좀 면밀하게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아이패드 프로 3세대의 가장 큰 변화는 패드 자체보다도 애플펜슬 2세대를 쓸 수 있다는 게 이제 가장 큰 차이라고 느꼈거든요. 애플펜슬 쓰는 분들은 무게가 너무 무거운 게 단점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1세대에 비해서 2세대는 크기가 좀 더 작아졌고요. 지름은 똑같습니다. 근데 높이가, 길이가 좀 더 짧아졌죠. 이제 중요한 게 무게인데요. 두 제품 모두 20.7g으로 무게가 동일하다고 애플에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애플에서 그렇게 발표를 했으니까 여러 리뷰하시는 분들이나 신문 기자나 블로거 분들이 전부 다 무게가 똑같아라고 그냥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했던데, 들었을 때 약간 가벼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무게를 재봤어요. 두 제품의 무게는 10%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원래 20g이었다면 2세대는 10% 정도 가벼운 18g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무게가 더 가벼워진 게 장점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그립감이 더 좋아졌어요. 두 개의 지름이 똑같은데 왜 그립감이 더 좋아졌냐면, 이렇게 펜을 쥐었을 때 평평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평평한 부분에 검지손가락을 올려놓거나 엄지손가락을 올려놓게 되면 펜이 회전이 되지 않기 때문에 더 그립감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단순히 그립감만 좋아진 게 아니라 펜을 이렇게 굴렸을 때 원래는 펜이 좀 많이 굴러갔는데 이제 펜이 굴러가는 게 훨씬 적게 굴러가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여기 평면 가공되어 있는 부분을 두 번 따닥 터치를 하면 더블 탭 기능이라고 해서 펜을 지우개로 바꾸거나 지우개를 펜으로 바꾸거나 이런 기능을 지원하고요. 원한다면 이전에 있었던 도구를 선택하기 모드로 바꿔서 두 번 따닥 누르면 펜에서 형광펜, 형광펜에서 펜 이렇게도 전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페어링이나 충전하는 게 훨씬 편해졌어요. 아이패드 프로 2세대에서는 이걸 페어링하기 위해서 애플펜슬 1세대의 뚜껑을 이렇게 열고 뒤에 있는 걸 이렇게 마치 부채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충전을 해야 됐고 페어링을 해야만 됐거든요. 물론 이제 충전이야 별도 라이트닝 케이블로 할 수 있었지만 어댑터를 이용해서요. 근데 페어링을 할 때는 이렇게 밑에 꼽아줘야 된다는 게 매우 불편했어요. 근데 애플펜슬 2세대 같은 경우에는 페어링을 할 때 무선으로 여기 볼륨 버튼이 있는데 아래에 이렇게 갖다 대면 착 하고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애플 펜슬이 연결됐다는 말이 뜨고 충전이 바로 돼요. 얘는 오히려 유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반드시 이렇게 무선으로 충전을 해야 되고 무선으로 페어링을 해야 됩니다. 착 하고 달라붙는 게 꽤 튼튼하게 달라붙어 있거든요. 지나가다가 떨어지는 위험이 있지 않냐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쉽게 떨어질 것 같진 않아요. 다만 이제 얘가 붙어 있을 때 정위치에 가가지고 이렇게 딱 붙으면 잘 붙어 있는데 살짝 어긋난 채로 이렇게 붙어 있으면 되게 약하게 붙어 있거든요. 얘는 그냥 바람만 불어도 떨어져요. 그래서 붙일 때 반드시 착 하고 소리 나게 붙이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애플 펜슬이 이제 이렇게 뜨니까 휴대성이 훨씬 좋아졌죠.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케이스에 애플 펜슬을 꽂을 수 있는 별도의 펜 홀더가 있어야 됐고, 그렇게 해야만 휴대가 가능했는데, 지금은 애플 펜슬이 아이패드 자체로 붙으니까 이렇게 케이스에 별도의 펜 홀더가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건 큰 장점이에요. 다만 아쉬운 거는 만약에 펜을 안 쓸 경우에는 아이패드 자체를 보호한다는 측면에서는 펜이 없는 상태면 그 테두리는 이렇게 보호가 안 된다는 단점이 있기도 합니다. 뭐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고 뭐 특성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애플 펜슬 2세대 자체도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원래 애플 펜슬 1세대가 가격이 12만 9천원에서 11만 9천원으로 좀 떨어졌잖아요. 근데 얘는 15만 9천원이에요. 가격이 뭐 이래저래 좋아진 건 알겠는데 그래도 가격이 4만원이나 올랐다는 거는 좀 납득이 되시나요? 저는 조금 오를 줄 알았는데 이 정도까지 오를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오른 것도 오른 건데 원래 있었던 펜촉이 빠졌어요. 여기 원래 기본적으로 펜촉이 하나 있는데 얘를 이렇게 돌려서 빼면은 펜촉이 따로 빠지거든요. 이게 원래 여분 펜촉이 하나 더 주어졌는데 세대에는 빠졌어요. 이게 뭐 1, 2천원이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이 펜촉 하나가 5천원이 넘거든요. 이런 걸 이제 뺐다는 게 좀 얌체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뭐 그래도 이 펜촉이 애플 펜슬 1세대와 2세대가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원래 그 애플 펜슬 1세대를 가지고 있었던 분들은 이제 2세대 펜촉을 그대로 쓸 수 있다는 거는 장점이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애플 펜슬 1세대에 가지고 있었던 단점이 그대로 남았죠. 필기감이 딱딱합니다. 마치 유리에다가 볼펜으로 쓰는 그런 필기감이 나와요. 이런 필기감을 향상시키려고 막 종이 필름이라고 해가지고 화질은 좀 떨어뜨리지만 종이같이 서걱서걱한 필기감을 보여주는 그런 액정 보호 필름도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에 막 목공용 풀을 붙이거나 아니면 열수축 튜브를 이용해가지고 필기감을 향상시켜주는 방법도 있어요. 별도의 작업을 하지 않으면 너무 필기감이 딱딱해가지고 액정에다가 펜 닿을 때마다 딱딱딱딱딱 소리가 나는 게 좀 많이 시끄러워서 도서관 같은 데 쓰기 많이 힘들거든요. 기존에 있었던 열수축 튜브 작업이 돼 있는 애플 펜슬 1세대가 있으면 그거를 그대로 빼가지고 2세대에 꼽을 수 있다는 거는 그래도 장점이긴 한데, 원래 있었던 단점이 그대로 2세대로 넘은 건 좀 아쉽네요. 전 호환이 안 되더라도 2세대에서는 이런 소음적인 문제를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말이죠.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는 게 애플 펜슬 1세대가 애플 펜슬 2세대와 호환이 되지 않는 거예요. 즉 아이패드 프로 3세대에는 애플 펜슬 2세대만 쓸 수 있습니다. 1세대는 못 써요.
이것 때문에 이제 되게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 저는 이해는 가는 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애플펜슬 1세대는 밑에다가 충전해서 꼽아서 페어링을 했죠. 밑에 충전할 수 있는 커넥터 자체가 바뀌었어요. 원래는 애플에서 많이 쓰고 있는 그 라이트닝 케이블을 썼는데 이번에는 라이트닝 케이블이 아니라 USB-C 타입 포트로 여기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1세대가 여기에 꽂아가지고 페어링을 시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얘는 착하고 붙으면서 무선으로 이렇게 페어링이 되는데 원래 1세대는 이렇게 자석으로 붙는 이런 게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뭐 1세대 애플 펜슬을 2세대에 쓸 수 없는 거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갑니다. 뭐 USB-C 타입으로 바뀌면서 여러 액세서리들하고 호환할 수 있는 건 많이 좋아졌으니까 그 나름대로 장단이 있겠죠. 근데 우리 또 이렇게 섭섭하다는 게 이렇게 머리로는 받아들이면서도 우리 가슴이 받아들이지를 못하잖아요. 1세대 애플 펜슬이 아이패드 프로 3세대에 호환이 안 된다는 거는 참 가슴이 아픈 일이죠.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애플 펜슬 1세대와 2세대를 필기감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비교한 거예요. 필기감을 비교할 때 뭐 필기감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그립감도 중요하고 터치감도 중요하고 슬라이딩 할 때 슬라이딩 감도 중요하고 지연 속도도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아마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지연 속도일 거예요. 한번 이렇게 슥 그었을 때 얼마나 빨리 따라오느냐, 이게 이제 지연 속도거든요. 슬로우 모션으로 촬영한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먼저 애플 펜슬 1세대입니다. 약간의 지연율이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도 이게 지연이 많이 되는 것 같은데 슬로우 모션이라 그렇지 실제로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20 microsecond 이 정도라고 하거든요. 자, 2세대도 한번 해볼게요. 2세대도 약간 그 1세대가 보여줬던 것과 비슷한 속도의 지연 속도를 가져요. 실제 펜이 있는 위치와 디스플레이에 표시되는 위치가 약간의 오차는 있죠. 그래도 거의 차이가 없이 이렇게 따라갑니다. 이걸 봤을 때 1세대와 2세대의 지연 속도는 거의 동일한 것을 알 수 있어요. 아이패드 프로 1세대에서 아이패드 프로 2세대로 오면서 주사율이 2배가 좋아졌잖아요. 그에 따라서 지연 속도도 2배가 빨라졌잖아요. 근데 아이패드 프로 2세대하고 프로 3세대는 주사율이 똑같고요. 내부에 있는 어떠한 그런 향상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않았다고 제가 판단하는 겁니다. 실제로 향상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체감할 수 있을 정도로 전혀 향상이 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필기감은 저는 2세대와 1세대는 지연속도 측면에서는 동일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립감은 차이가 좀 나요. 슬라이딩감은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펜촉이 똑같으니까요. 만약에 아이패드 프로 2세대가 있는데 필기감을 더 향상시키기 위해서 아이패드 프로 3세대로 가겠다, 이런 분들은 한번 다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애플 펜슬 2세대의 편의성, 페어링이나 충전이나 휴대성이나 뚜껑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무게가 더 가벼워졌다, 이런 편의성이 있어서 더 좋은 애플 펜슬 2세대를 쓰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비용을 투자하실 생각이 있다면 말리지 않겠어요. 다만 그 가격을 이렇게까지 돈을 주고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라는 생각이 드시면 안 사시는 게 낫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2세대도 현역이에요. 아이패드 프로 2세대가 아이패드 프로 3세대보다 더 좋은 점도 많이 있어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애플 펜슬에 대해서만 1세대와 2세대를 많이 비교를 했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아이패드 프로 2세대와 3세대를 많이 비교를 해서 아이패드 3세대 꼭 살 필요가 있냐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별도로 찍도록 할게요. 앞으로 태블릿에 대한 영상이 많이 올라갈 거예요. 안드로이드 태블릿인 갤럭시 탭 S4, 아이패드 프로 2세대, 프로 3세대 이런 거에 대해서 영상이 많이 올라갈 거니까 리플에 어떤 걸 보고 싶다라고 리플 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올리는데 신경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이 올라올 때 정보를 좀 빨리 받으시고 싶으시면 아시죠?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해놓으시면 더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